I would rather let this go
나이스. 아, 까비. 유미 잡았으면 이거 이제도 잡았다. 오, 야, 너무 센데?
than to bring it up again.
아! 야!
초반에 050 된 것부터 좀. 아니, 근데 나는 경기를 못 봐서 KDA 말하면 몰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저는 <laughs> 경기를 안 봐가지고 모릅니다. 요판 한번 이겨볼게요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전판은 좀 아쉽게 진 거라 정글 무죄야 이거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전판은.
아니야.
환영합니다.
왜 아닌데? 뭐 잘못했는데?
정글 차이였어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진짜
야, 리샤.
욕 나오게 하지 마라.
리샤 안 한다.
욕 나오게 하지 말라고. 아, 근데 이거 아니 진 거라서 leash 안 해주잖아.
위에 거 뭐,
이거 나 레이스 시작해야 되는데 이러면?
W 찍고 레이스 먹자.
자, 니달리로 W 1레벨에 W 찍고 레이스 시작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Leash 해준다네요. 이러면 마다할 필요가 없죠? 그냥 레드 시작합시다. Leash는 여러분들 받을 수 있으면 받아야 돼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이거 bottom leash하면 dive 당해서 그래, 진짜.
노인정.
Bottom 그리고 계속 싸워야 돼. 조합이 칼리 레오나죠.
아니 어떻게 정글이 못 가, 아니 상대도 leash하고 상대 정글도 못 가는데 오케이 오케이 그런 생각이 나는 거야? 진짜?
아, 2대2로 다이브 당해, leash 해주면.
2대1을 어떻게 다이브를 당해?
아,
미안해.
당해.
진 거를.
편하대잖아. 야, leash하면 주도권 없어.
아 그러면 주도권 있는 거 해.
아이, 서플 누르는 줄 알았어, 난. 뭐야, 들어오는데?
야, 이 새끼 뭐야. 나 간다.
응.
나 2레벨에 창 야무지게 때리면서 kiting 오지게 할게. 걱정 no.
안 온다. 미드 간다.
아니 이거 다시 올 거야.
아닌데? 그래? 나 미드 가, 나 일단 태워.
아니 올 거야, 올 거야. 100%.
와우.
왜? 무빙 강요 몰라 너?
어?
진짜 수준 봐라.
나이스. 야, 레바톤 간다.
싸울래? 싸울 수 있어? 나 가는 중. 나 나만 가, 나만 가, 나만 가.
아, 싸울 수 있어.
무조건 나만 가. 무조건 나만 가. 무조건 나만 가. 무조건 나만 가. 무조건 나만 가.
레오나, 레오나, 레오나.
무조건 나만 가. 아 뭐해 알리스타. 아니 호응을 왜 이따구로 하는 거야?
뭐, 미친놈아. 존나 잘해줬구만.
최선이었어?
최선이었어.
알겠어.
내 플래시를 쓸 순 없어.
솔직히 넷플 쓰면 좀 잡을 만도 했는데 그건 안 돼.
자, 여러분들 이렇게 정글을 말리는 서포터가 있습니다.
아, 너 어차피 오는 동선이었잖아.
뭔 소리야. Bottom gank 안 갔으면 나 작골까지 먹었어.
너가 작골 먹었어야지.
아, 안 먹어도 돼. 상관없어.
야, 우리 칼날 작골 다 털린다.
괜찮아, 괜찮아. 나 이미 칼날은 내가 털었어, 상대 거.
그래, 작골은?
작골은 내가 갈게. 아랫바에게 먹고 bottom gank각 봅시다잉.
얘네 bottom 어디 갔냐?
작골 막으러 간 것 같은데, 느낌이?
싸운 거 같은데. 아, 근데 bottom 너무 잘 풀렸다. 응. 집 안 갔다, 얘네. 아, 레오나만 안 가네.
집 안 갔어? 다이브가 안 되나? 안 되면 나 위로 올라갈게.
아니,
아, 나 작골 간다.
뭐야.
뭐야, 걸었는데?
어, 진짜 안 돼?
나 가는 중.
그래? 나 어떡해?
아, 뭐해? 아, 진짜로.
어, 어떡해. 아, 근데 지리네, 얘네. 뭐냐?
뭐 좀 해봐.
어, 오케이 하는데, 이거 자골 먹어. 너 뭐하는데.
아, 얘네 들어올 것 같지 않아? 나 들어오면 바로 그냥 받아치는 거 아예 안 돼?
아, 두 번 받아칠 수 있어.
어. 다 살짝 볼게.
근데 안 좋다.
레오나 올 것 같아, 내 생각에. 봐봐.
레오나 봐야 돼. 칼리 노플, 칼리 노플, 칼리 노플, 칼리 노플.
아이, 형.
올.
아이씨.
아,
아, 이런 건 쉬워.
그부 있을 수.
이지해, 그냥.
나 가고 싶은데.
치과. 앨리스의 위야. 그분.
아이.
맞네? 이미 먹었죠?
퍼키나 위일 듯. 그래, 그래. 이거 이 정도로 해주면 잡아야지.
홍 개쓰레기 아니었어? 이 정도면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
그래. 1조.
뭐 힐이야. 마나 아까워.
좋다.
아, 여러분들 이 정도로 놀라시면 안 돼. 이거 나 평소에도 이렇게 해.
응, 곧
<laughs>
PS 쳤다.
아, 네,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그 TS 만약에 그거 만약에 이번에 졌으면은 그 승부의 예측 그거 역배건 사람 빼고는 못 맞췄네? TS가 떨어질 걸 누가 예측이나 했을까?
아니, 당연하죠. 그냥 제 차는 빗나간 적이 없어요. 상대가 스펠 쓰는 거 아니면.
그거 뭐 넘어오는데?
야, 뭐야?
아까? 야, 바통갱 오는 거지.
뭐해? 살 수 있지?
맞대줘. 너 집 가야 돼?
살 거야? 아니, 나 집 안 가도 돼.
내가 칼리 노플이라 칼리 포커싱 하면 이겨. 나 마공점으로 볼 테니.
미니언 너무 많아서 창각 안 나와도 돼.
아, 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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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그냥 너 지금부터 와.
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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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
와, 창각 나올 때 딱 선. 응.
야, 애쉬야, 너는 죽으면 안 돼. 가는 중, 가는 중. 니달리 hard carry mode 가는 중.
야, 둘 다 노플, 둘 다 노플, 둘 다 노플, 둘 다 노플, 둘 다 노플.
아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걱정 마, 걱정 마, 걱정 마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매우 모아줄 테니까 빨리 와.
매우 안 맞아도 되고, 일단 창 한 명 컷. 들어가시고요. 뭐해? 아, 진짜 에바지.
뭐래. <laughs>
아니, 이걸 왜 쳐?
아, 먹어야지.
아, 진짜. 뭐지?
아니, 창으로 못 맞췄으면 먹어야지, 너.
아니, 그거 노플이라며. 무조건 잡는 거 아니야? 아니, 개에바치네?
아, 빨리 끝내는 게 이득이야, 저거. 그래, 안 그래?
알았어, 알았어. 형, 뭐, 기동신 떴으니까 인정할게.
음.
근데 만약에 나 이거 먹다가 레오나 있어서 나 죽으면 진짜 울 것 같아.
예. 어, 우리 미드가 대신 죽었어.
나 여기서 대기빵 한번 해도 돼?
나 이거 아리 노궁이. 간다?
오셈?
어, 아, 킬 너무 맛있. 바텀 언제 와?
나 위캠프 다 먹고.
그래? 그럼 그냥 전령 먹어.
아, 전령 못 먹어. 나 돈 너무 많아.
<laughs> 뭔 소리예요. 아니, 저 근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. 뭐 알리가 킬 먹어도 상관없어요. 게임 지면 알리 탓하면 되죠 뭐. 여러분들 보험 하나 정도는 깔아놓으면 하잖아.
아니,
이제 이런 저런 거 킬 먹으면 이제 나중에 알리가 킬 먹어서 졌다고 하면 됩니다.
아리 공 빼줘야 돼. 어우. 나 bottom 뒤봐줘.
뭐야. 별로 줘야 돼?
줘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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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야지.
왜 줘야 되는데?
대왕쇼 미드 형님 먹겠다는.
아니, 개에반데?
좀 썸났다.
가는 중. 걔 근데 궁 있음? 잠깐만.
안 싫어. 위에 봐주자. 응, 그래? 아래 보자. 가자, 가자.
<gasps> 오메 오메! 모시오 모시오! 창! 컷! 까비.
야, 무조건 잡아, 무조건 잡아. 노플이야.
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 평타.
야, 라인 건져줘.
와, 이게 알리스타야? 뭔데?
왜, 뭐 때문에, 뭐 때문에. 아리?
몰라?
어, 아리 있을만 하긴 했네.
와, 뭐야 이거. 슈퍼점프.
아리 어려운데. 야, 레오나 빡쳤다.
레오나 화 많이 났는데 <clears throat> 여기서 뭐해 얘?
근데, 빨리 레오나한테 bottom 안 봐주면 화나긴 해. 잡았죠. 노플,
여진 딱 빠진 다음에 천천히 2평 Q.
노플.
요 느낌.
다이브, 탑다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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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다이브. 아,
아니 이거 다이브 어떻게 해 대체. 감정적으로 게임하면 안 된다니까요.
근데 얘네 오픈했는데? 아무도 안 보이는데, 라인업. 아니네.
아, 그분은 잡아야 돼. 그분 쟤는 선을 너무 많이 넘었어 아까부터.
언제 오는데?
지금 출발. 레이스에 있다에 내 목숨 걸게.
그래?
가봐, 가봐. <laughs> 와드 한번 가봐. 아, 진짜야. 무조건이야. 그니까 지금은 먹고 내려갔겠지? 어, 여기 있네, 아직. 야, 이거. 이거 안 돼? 아, 어디가?
너 뭐,
아, 죽여, 죽여.
여기 와, 이제.
아, 다이브 하자, 다이브. 이제 그분은 잡아야 돼, 진짜. 얘 선 너무 많이 넘었어, 아까부터. 해도 돼, 해도 돼. 나 창고를 금방 줘. 와우, 쉣. 아, 근데 내가 봤을 때 형은 알리 원챔이다, 진짜.
뭐라는 거야.
알리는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? 근데 다른 거는 모르겠어. 아, 근데 재미없다. 이거 이렇게 끝내면 안 되는데. 그거 더 괴롭혀야 되는데. 그거 잡으러 가자. 그거 죽여놔, 그냥.
너 끝내니까 이거 타워 치자. 어때? 나 빨리 끝내고 싶어.
오케이, 오케이. 무조건 전령 살리자. 무슨 말 했는지 알지?
불량 댄스 봐야 돼.
전령 댄스는 살짝 에바긴 해. 나 힐 주고 싶은데, 아, 몸대나 설마?
아니, 이거 텔 있어, 텔 있어. 그렇고.
야, 미니언들이, mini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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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nion 지켜.
루시안 센스 봐.
아!
아, 진짜 지금.
아, 개에반데?
어, 빼고 싶긴 한데. 아, 그 머리. 개풀인데. 예.